편안하지만 격식 있는 가성비 좋은 셔츠 원피스 소개할게. 더운 여름이라고 티쪼가리에 반바지만 입을 수는 없잖아. 안 꾸몄는데 꾸며 보이는 가성비 좋은 셔츠 원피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이나 댓글을 확인해줘. 랭킹 1위 피어니스트 셔츠 루즈핏 미디 원피스야. 블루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고 하나만 툭 걸쳤는데 꾸안꾸 쌉 가능한 호불호 없는 시원한 패턴의 원피스야. 사이즈도 4가지나 있어 44부터 88까지 모두 가능한 체형 보정에도 탁월한 기특한 원피스야. 가을까지 가능한 맥시롱 셔츠 원피스를 소개할게. 가을가을한 컬러감에 맥시롱 기장으로 가을 무드가 묻어나지? 컬러도 6가지나 되니 취향에 꼭 맞는 원피스로 골라봐. 파란 가을 하늘 아래 선글라스 하나 끼면 그게 바로 패셔니스타. 베이직한 디자인의 롱 셔츠 타입이라 걸치면 바로 꾸안꾸. 빅 사이즈 가능한 반팔 셔츠 롱 원피스야. 컬러는 무려 5가지. 지금은 반팔로 가능하지만 바람 불면 가디건 하나 걸쳐 다른 느낌 완성돼. 감추고 싶은 뱃살, 옆구리살 모두 체형 커버 가능하고 셔츠 원피스 하나로 학부모 모임도 가능하다고. 가성비는 말해뭐해. 허리 잘록하게 연출 가능한 셔츠 원피스야. 허리 높게 잘록 묶어주면 다리 길이 2m 가능하지 아마. 세 가지 컬러로 원하는 느낌 낼 수 있고 셔츠형이라 어느 곳에서든 차려입은 느낌 낼 수 있어. 자세한 셔츠 원피스 정보는 더보기란과 댓글을 참고해줘. 다음번엔 더 가성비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올게.